와, 귀엽게 생겼다. 얼마나 작냐면 이렇게 엄청나게 작죠. 작은 모래알만 해요. 자, red ruby crab 과연 그동안 잘 늘어났을까?
Run.
와, 물속에 있어가지고 잡으려고 해도 잡히지가 않아요. 아, 뭐 좋은 방법 없을까 이거? 아, 그래, 미니 통발을 만들어서 여기 물속에 있는 게들을 한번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손으로는 도저히 잡을 수가 없어요. 재밌겠는데? 자, 제가 미니 통발을 만들기 위해서 여기 다양한 준비물들을 준비했습니다. 본드도 있고 루바망도 있고 푸딩컵도 있고, 이거는 그물처럼 사용하기 위해서 가지고 왔는데요. 루시 장난감이에요. 루시, 루시 이거 잡아볼래? 그리고 여기 와이어도 있어요. 그리고 펜치도 있고 칼도 있고 뭐 자도 있고 여러가지가 있습니다. 이것들을 이용해서 아주 작은 미니 통발을 여러 개 만들 거예요. 제가 나중에 뭐 자연에 가가지고 물고기를 잡는 콘텐츠도 생각하고 있거든요. 어떤 통발들이 만들어질지 저 처음 만들어 보거든요. 기대가 됩니다. 먼저 이런 거 4개가 필요해요. 자, 이렇게 사면이 완성이 되었고요. 열었다 닫았다 편리하게 됐으면 좋겠는데 여기 고리 같은 걸 만들어야 될 것 같아요. 튀어나온 것들 제거해야 되겠습니다. 생각보다 날카롭네요. 잘라주고 여기도 잘라주고, 여기 공간이 있죠? 아래에서 벽을 타고 이렇게 들어갈 수는 있어도 나올 때는 쉽지 않을 거예요. 반대편도 그렇게 할게요. 양쪽으로 들어갈 수 있도록. 그리고 여기를 이렇게 잡아서 열 수 있어요. 자, 아주 조잡한 미끼통 하나 만들었습니다. 이 안쪽에 미끼를 넣은 다음에 뚜껑을 닫으면 돼요. 첫 번째 미끼로는 mealworm을 한번 넣어보겠습니다. 자, 넣어주고 닫아주고 여기에 쏙. 좀 이상하긴 한데 그래도 정상적으로 역할은 다 하네요. 물에 잠기려나 모르겠네요. 자, 먼저 물 안을 봤을 때 게들은 일단 안 보입니다. 어디 또 숨어 있을 거예요. 자, 물에 넣어보겠습니다. 오, 잠기네. 자, 그 다음 이렇게 카메라를 설치하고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좀 심플하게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단순하게. 자, 이건 푸딩컵인데요. 여기에 X자로 만든 다음에 안쪽으로 접어줄 겁니다. 그럼 바로 한번 만들어 볼게요. X자로. 자, 이렇게요. 그 다음에 안쪽으로 이렇게 누르면 4개의 구멍이 뚫려 있고 이렇게 심플하게 X자로 구멍을 뚫었습니다. 여기 이제 뚜껑을 닫아서 물에 넣으면 되는 거죠. 가라앉지 않을까봐 이렇게 돌 하나 가지고 왔어요. 미끼는 귀뚜라미. 이제 한번 넣어볼게요. 돌을 치운 다음, 자, 여기 한번 넣어보겠습니다. 위에 돌로 눌러줄게요. 그리고 다음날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과연 게들이 안에 들어가 있을지. 만약 안 들어가 있다면 좀 통발을 보수해서 더 잘 만들어야겠죠. 내일 한번 확인해 볼게요. 자, 하루가 지났습니다. 이렇게 물도 떠왔고요. 혹시나 잡혔을까봐 준비를 했습니다. 어제 언뜻 좀 살펴보니까 게들이 좀 보이긴 했어요. 여기저기에 좀 배치가 바뀌었죠? 근데 mealworm이 튀어나오진 않았었는데 mealworm이 나와있네요. 불안하게. 저거는 탈피 허물인 것 같고요. 자, 한번 통발 꺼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과연 들어왔을까요, 게들이?
오, 보인다. 와, 몇 마리 보입니다. 자, 바로 열어서 한번 확인해 볼게요. 오, 여기 이 정도면 저기 얼마 많이 들어간 거지? 5마리 들어왔네요. 5마리. 자, 그리고 오늘의 메인 통발이죠. 자, 한번 열어볼게요. 없네요. 그러고 보니 여기 있던 귀뚜라미는 어디 갔지? 다 먹은 건가? 들어왔다가 다 빠져나갔지 않았을까 싶어요. 왜냐면 mealworm이 튀어나와 있거든요. 이 게들을 어떤 식으로 키우는지 제가 세팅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는 아쿠아박스라고 하는데 폴리카보네이트로 만든 거예요. 꽤나 예쁠 겁니다. 그리고 soil도 준비했고 펌프랑 뭐 여과제 뭐 이렇게 여러가지 준비했습니다. 호스도 필요하고요. 여기 페트병 하나 있더라고요. 이거를 깨끗이 마신 다음에 씻어줍니다. 물로 깨끗하게 헹궈줄게요. 이제 됐어요. 자, 그러면 본격적으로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사육통부터 오픈해 보겠습니다. 규격을 알아야지 안에 내용물을 채울 수 있으니까요. 오, 이쁘죠? 확실히 이뻐요. 폴리카보네이트. 자, 이 사이즈에 맞게 우선 이 플라스틱을 잘라주도록 할게요. 넉넉하게 8cm 그리고 6cm 이렇게 만들어 볼게요. 적당히 칼로 그은 다음에 이렇게 젖히면 부러지더라고요. 여기 작은 네모 모양을 두 개 만들었는데 이제 선을 따라서 자르면 됩니다. 빠졌어요. 여기 양쪽 다 이제 뚫었고요. 접으면은 커브가 만들어집니다. 하루가 지났습니다. 완전하게 굳었고요. 이제 이쪽에 구멍이 있는데 이걸 좀 더 연결해서 넓게 만들어 줄 거예요. 실리콘으로 단단하게 붙이겠습니다. 더 단단하게 굳을 거예요. 그동안 제가 실리콘 쓰다가 이번에 본드 한번 써봤는데 안 되네요. 오, 됐어요. 자, 이렇게 하고 잠시만 둘게요. 자, 이제 튼튼하게 굳었거든요. 한번 넣어볼게요. 이렇게 넣는 겁니다. 딱 맞죠? 그리고 여기 연결되는 구멍에 이제 페트병을 연결해 볼게요. 여기가 이렇게 연결되는 겁니다. 물이 들어가서 이쪽으로 넘쳐야 되는데 여기 또 구멍을 뚫어야겠어요. 이 정도 넣으면 되겠죠? 자, 이제 여과기가 들어가는 본체를 여기 고정해 주도록 할게요. 조심조심. 오, 됐다. 꾹 눌러서 고정하고 또 하루가 지났고요. 예쁘게 지금 잘 굳어서 여기 햇빛에 잠깐 말려뒀다가 여기 붙여볼게요. 자, 이제 백스크린을 예쁘게 한번 깎아볼게요. 자, 그리고 말랐어요. 옆에 대보니까 별로 보기가 좋지 않습니다. 그래서 이 밑에 부분을 테라보드로 또 예쁘게 꾸며줄 거예요. 암석 느낌이 나도록. 자, 조금은 괜찮아졌죠? 그리고 이거 하다 보면은 손에 묻기도 해요, 본드 같은 게. 그리고 커터칼로 모양을 좀 내주고 뭐 이 정도면 될 것 같거든요. 이 정도? 자, 이렇게 잘 붙네요. 붙었어요. 자, 이렇게 꾹꾹 눌러줍니다.
이건 안 붙여도 되겠는데요? 여기 딱 끼네. 일단 굳거든 물로 깨끗하게 씻어주겠습니다. 깨끗하게 씻어왔습니다. 이제 본격적으로 필요한 부품들을 여기 다 부착해 볼게요. 가장 먼저 여과기부터 안에 넣어 보겠습니다. 안에 넣으면 이렇게 쑥 들어가요. 모양을 잡은 다음 이쪽 부분을 이렇게, 여기는 제가 본드로 붙여줄게요. 자, 이러고 한 5분 정도 기다리겠습니다. 5분이 지났고요. 이제 이쪽 부분에 링 여과제를 넣어줄게요. 제가 미리 세척해 왔어요. 그 전에 여기 물이 들어오는 방향에 스폰지를 이렇게 배치할게요. 옆부분에도 배치 됐어요. 여기에 여과제를 채웁니다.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그리고 여기 이 부분에도 여과제를 채우고요. 한 이 정도? 이 정도면 될 거예요. 자, 여기 물이 나오는 곳에 조금 더 구멍을 넓혀 둘게요. 여기 여과제를 더 채워주고, 여기 바닥 부분에는 soil을 이제 부어주겠습니다. 이게 soil이에요. 아마존 soil인데 이거는 그냥 바로 부어도 돼요. 여기에도 soil을 마저 채워볼게요. 자, 그러면 이런 모양이 만들어집니다. 여기 물을 채우고 작동시켜 보겠습니다. 과연 정상적으로 작동할까요? 자, 뚜껑을 닫고 이제 한번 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코드를 꽂았어요. 오, 물 나온다. 와, 예쁘죠? 자, 물이 여기서부터 이렇게 흘러나와서 한 번 더 여과가 조금 더 될 거고요. 그 다음 이렇게 떨어지게 됩니다. 와, 작동이 잘 되네요. 물을 좀 뺐어요, 일부러. 근데 좀 더 빼야 될 것 같아요. 폭포 느낌이 안 들어요. 그리고 여기에 약간 돌 같은 거 현무암 배치해주면 더 예쁘게 꾸며질 것 같습니다. 와, 간단하죠? 돌 한번 넣어볼까요? 이 뒷부분에 화산석을 좀 더 배치했고요. 자, 이제 오늘의 주인공이죠. 게들을 투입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오, <laughs> 처음으로 지금 수조 안에 들어갔어요. 서로 싸우지 않고 부디 잘 살아줬으면 좋겠습니다. 먹이를 한번 줘볼게요. 저 옆에 있는 거는 탈피 껍질이에요. 게들은 자기가 탈피한 탈피 껍질을 버리지 않고 먹어요. 저기서 한 마리 내려오고 있습니다. 저 커다란 거를 혼자 먹어보겠다고 가져가고 있어요. 귀엽죠 정말. 이런 애완용 게들을 키우는 건 정말 즐거운 일인 것 같아요. 매장에 오시면은 이 뱀파이어 crab들 레드 루비 치게 보실 수 있고요. 얘네들보다 훨씬 많습니다. 게들이 정말 다양한 게들이 있으니까요. 게들 좋아하시는 분들도 오시면 여러가지 보실 수 있어요. 근데 이거 구멍이 너무 좁은데. 아, 스펀지 있구나. 먹이는 사료 주시면 돼요. 사료 요즘 제품으로 다 나옵니다. 부디 무사히 잘 살아줬으면 좋겠습니다. 오늘은 이렇게 치게들이 살아가고 있는 작은 수조를 만들어 봤고요. 다음에도 재밌고 유익한 내용으로 여러분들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릴게요. 다음 영상으로 또 만나요. 파바 파바 끝. 예쁘죠? 아, 뚜껑 닫아야겠다. 이 뚜껑을 좀 보수해야 될 것 같아요. 이거 나올 것 같거든요.